다른 종교를 가진 분들의 기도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일정한 목탁 소리와 조금은 익숙하지 않은 이 중동의 현악기 소리. 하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면 계속해서 같은 말을 웅얼거리고 읊조리고 또 반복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의 뜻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마치 무언가 열심히 갈구하는 듯한 이 모습은 누구에게 기도하길래 열심히 기도를 해야만 하는 것일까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종교적인 기도에 대해서 두 번째로 경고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을 감동시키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적인 사람들은 자주 기도가 열심을 다해서 해야 하는 이 고행처럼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종교적인 바리새파인들을 보시고는 마태복음 6장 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기도할 때 이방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말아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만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한다. 이런 종교적인 기도는 아주 긴 기도, 소리가 큰 기도, 그리고 또 특별한 단어만 사용하는 기도처럼 마치 하나님이 이렇게 세세한 규칙을 지키지 않으면 들어주지 않으시는 분인 것처럼 기도합니다. 이걸 뒤집어서 생각하면 하나님은 나쁜 분이라는 생각입니다. 알맞는 방법, 알맞는 길이, 알맞는 세기, 그리고 알맞는 습관을 동원해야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와 열심에 감동하셔서 들어주실 것이라는 착각입니다. 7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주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을 많이 하여야 라고 표현한 이 단어는 웅얼거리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기도의 모습에서는 어떨까요? 바로 아무런 의미 없이 계속해서 웅얼거리는 또 반복하는 소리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것이 기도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너무 깐깐한 분이라 이렇게라도 관심을 끌지 않으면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 심술궂은 분이라고 생각해야만 이 웅얼거리는 모습은 기도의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간단하지만 또 단호하게 그만이라고 외치십니다. 이어지는 8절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아라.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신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단어는 아버지입니다. 예수님은 높고 높은 창조주이자 심판자이신 하나님을 가깝고 편한 아버지라고 부르십니다. 또 특별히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서의 시작에서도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부르십니다. 여러분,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심술궂고 관심 주지 않으려고 애쓰는 이 못된 하나님을 생각한 종교인과 감동시킬 필요 없이 늘 사랑하기 원하시는 이 아버지를 생각한 예수님. 진짜 복음을 이해하지 못한 종교인은 하나님을 심술궂고 깐깐한 또 못된 하나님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복음을 이해한 그리스도인은 먼저 돌아선 우리들을 위해 모든 짐을 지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녀입니다. 하나님을 감동시키기 위해서 기도하지 마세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을 감동시키셨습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곧 아버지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다는 것을, 그리고 모든 필요를 아신다는 것을 알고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아빠에게 무언가를 가르쳐 드릴 필요도 열심을 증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다만 기도를 통해 아버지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좋은 기도는 어떤 모습인가요? 좋은 기도의 빈도수, 또 사용하는 단어, 길이를 생각해 봅시다. 얼마나 자주, 그리고 어떤 단어를, 그리고 얼마나 길게 기도하면 좋은 기도일까요? 두 번째입니다. 이미 우리와 대화하고 싶으시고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 아버지 하나님은 어떤 기도를 원하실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좋은 기도는 종교적이었나요? 복음적이었나요? 마지막 세 번째, 매일 묵상, 삶의 변화를 원한다면 기도하라를 적용하면서 여러분의 기도는 어떻게 바뀌었나요? 마치 자녀와 아버지의 관계처럼 애써서 구하기보다 같이 시간을 보내기 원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우리 모든 자녀들이 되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깊은 시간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Embrace Jesus, embrace people.